여기 나온 거에다가 이제 스프링 젤 3번 이용해서 그 위에다 얹어줄 거예요. 계란 후라이 단계. <laughs> 표현이 좋네요. 이 상태로 스프링 젤 3번 얹었고요. 큐어할게요. 그리고 요거 네 번째 거 같이 준비를 해놓을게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오로라젤 5탄 신상 나온 거 있잖아요. 그 중에 19번 컬러 이용해갖고 했는데 이 노란색이랑 이 같은 노란색이라서 이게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요거는 그냥 요 모양대로 꿀 떨어지는 모양대로 그냥 내장 브러쉬 이용해가지고 얹어주세요. 그리고 떨어지는 부분들 꿀 떨어지는 느낌 내기 위해서 그리고 똑 떨어지는 느낌? 똑 떨어지는 느낌 여기다 한 방울 찍어주시고, 뭔가 좀 부족한 부분이 있는 것 같으면은 그냥 더 얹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자석으로 띄워주시면 돼요. 오로라젤 같은 경우에 이제 자석젤이거든요. 마그네틱 글리터라서 요걸로 하는 거에 따라서 움직이거든요. 이렇게 네 방향 천천히 띄워주시고 이 상태에서 큐어에 들어갈게요. 그리고 이 첫 번째 나온 거 있잖아요. 첫 번째 아트. 요거에다 이제 스파이더 젤을 얹어갖고 아트를 할 건데, 네. 저희 요 스파이더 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저희 키젤 라인젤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여기다 그냥 이렇게 체크를 해놨어요. 스파이더 젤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뭐지? 저게 똑같은 거 아닌가 하실 텐데 요거는 점도가 있어요. 젤인데 떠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점도가 있거든요. 지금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치즈처럼. 보시면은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요거는 제가 미리 떠가지고 엄지에다가 올려놓을게요. 엄지에 떠갖고 이렇게 들어갈 거거든요. 점도 보이시나요? 오, 흐른다 흐른다. 요걸 이용해서 보통 이제 포인트를 잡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엄지에다 이렇게 해놓고 하거든요. 요걸 이용해서 이렇게 한번 다시 왔다 갔다 한번 또. 조금 선을 얇게 쓰고 싶으시면은 이걸 조금 멀리 하시면 돼요. 두껍게 쓰고 싶다 하면 이걸 가까이 두고 겹쳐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아까 전에 그 뭉쳤던 부분들 있잖아요. 뭉쳤던 부분에다가 이렇게 그냥 올려주시면은 경계선이 보이지도 않아요. 이렇게 막 얹어주시고 이렇게 두 줄씩 생기기도 하고 그냥 요건 하시기 따라 나름이에요. 왔다 갔다 하시면서 이렇게 하셔도 되고 요걸 곡선을 쓰고 싶다 하시면은 이렇게 곡선 쓰셔도 되고요. 이건 내가 컨트롤 하기에 따라서 아트 느낌이 달라지거든요. 네, 이 상태로 큐 한번 들어갈게요. 스파이더 젤은 따뜻할 때 잘 늘어나거든요. 근데 지금 뭐 여름이라서 뭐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 두께 다르게 하는 거는 이 선을 길게 쓰시면 이렇게 많이 늘리시면은 그러니까 여기 요 지점에 있다, 팁이 여기에 있다. 두껍게 쓰고 싶으면 가까이 하시고 좀 얇게 하고 싶다 이러시면 조금 멀리 거리를 두고 선을 많이 늘리세요. 그렇게 되면은 선이 되게 얇아져요.
네, 큐어하고 나왔는데 이제 여기다가 조금 포인트를 주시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이제 그냥 저는 스파이더 젤로도 근데 라인 젤처럼 쓰거든요. 네, 저희 잭팟 4번 브러쉬 슬림 라이너 4번 이용해가지고 그냥 라인 젤처럼 쓰셔도 돼요. 이게 점도가 있어가지고 라인 젤 쓰시는 게 제일 편하긴 하겠지만 그냥 이거 깠으니까 이걸로 하셔도 괜찮아요. 양을 너무 안 떴네. 양 좀 뜨셔가지고 이렇게 직선 하실 때 요건 뭐 뉘앙스니까 굳이 막 똑같이는 안 하셔도 되고 그냥 요런 느낌만 내시면 되거든요. 여기서 잡고 그냥 쭉 늘리셔도 돼요. 지금 제 스탠드 앞에 있어갖고 이게 좀 잘 안 보이네요, 끝에가. 그냥 요걸 라인 젤처럼 이렇게 이용하셔도 되고요. 이 상태로 큐어 들어갈게요. 그리고 이런 특수젤 같은 경우는 60초 이상 큐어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그동안 이제 두 번째 아트 보여드리기 위해서 쿤젤 30번 이용해서 바탕을 깔아 놓을게요. 보통 흰색이나 검은색 쓰실 때는 이제 뭐 발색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제 쿤젤 30번 같은 경우는 발색이 너무 좋거든요. 이미 one coat 했는데 벌써 다 나왔죠, 컬러가. Leveling 보이세요? 이 링 라이트 동그랗게 둘러진 거. 네, 요거 큐어 들어갈게요.
이렇게 나온 아트에다가 이제 여기다가 이 두께감이 있는 게 이제 스파이더 젤 같은 경우에 이 두께감이 생기거든요. 이 위에 얹다 보니까. 근데 요걸 이제 느낌을 조금 이제 평평하게 하고 싶다 하시면은 이 오버레이 젤 이용해가지고 위에 쓱 쓸어주셔도 되고, 난 이 두께감 있는 게 좋은데? 이러시면 이제 두께감 있는 게 좋으시면은 그냥 그대로 바로 고무탑 하셔도 돼요. 근데 저는 오버레이를 한번 할게요. 오버레이 젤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거 뭐야. 해주시면은 보셨을 때 오버레이 해주시면 이렇게 leveling이 싹 잡혀요. 이 상태로 큐어 들어갈게요. 그리고 이 나온 이 블랙 컬러에다가 one coat만 더 할게요. 저는 빈 공간 나오는 게 싫어서 two coat을 할 거예요. 굳이 one coat만 해도 상관없는데 발색이 좋아가지고 one coat만 해도 상관없는데 저는 그게 싫어, 그러니까 뭐야, 빈 공간 남는 게 싫어서 two coat을 할게요. 발림이 좋아가지고 leveling 이렇게 싹 잡히는 거 보이세요? 이렇게 여기 링 라이트 동그랗게 딱 잡히는 거. Two coat을 들어갈게요. 그다음에 요 나온 아트에다가 고무탑 이용해갖고 마무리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올려주시고, 네. 이 상태로 큐어 들어갈게요. 네. 그리고 요거 꿀 떨어지는 느낌. 요거는 그 덩어리 젤, 물방울 젤, 뭐 약간 요런 아트 기법 있잖아요. 그걸 이용할 건데 이렇게 나온 거에다가 고무탑 이용해가지고 일단 이 배경 밑에 있는 배경을 죽여줄 거예요.
그냥 이렇게 쭉 전체적으로 덮어주세요. 아, 그리고 제가 오늘 댓글 보려고 핸드폰 두 개 들고 오긴 했는데 여전히 멀티가 좀 안 돼가지고 보이는 대로 바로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질문사항 있으면 바로 얘기해주세요. 고무탑 덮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덮어줄게요. 네, 이렇게 첫 번째 아트 나왔고요. 요거는 제가 이거 스파이더 젤 이용해서 했는데 요거는 어떻게 이렇게 주시냐에 따라서 기법에 따라서 많이 바뀌거든요. 이렇게 쭉 그냥 가시면 일자고 약간 이렇게 굴리시면 또 원으로 나오고 이렇게 되거든요. 네, 첫 번째 아트 나왔어요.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큐어가 돼서 매끈해졌잖아요. 이 상태에서 이제 클리어 젤 이용해서 올려줄 거예요. 저희 키젤 클리어 젤 같은 경우는 보통 클리어 젤 어떻게 쓰시나요? 이렇게 뚜껑 열어 쓰시죠. 이렇게 뚜껑 열어 쓰시는 경우도 있는데 저희 키젤 클리어 젤은 개꿀인 점이 있죠. 이렇게 뚜껑만 열어 쓰실 수도 있어요. 두 가지 방법의 오픈 방법이 있어요. 보통 오버레이 쌓고서 이렇게 뚜껑 열어놓은 거 불편하실 때 있으시잖아요. 막 겁나고 이럴 때. 그럴 때 이렇게 뚜껑 약 열어주고 오버레이 끝났다 그냥 닫으세요. 저희 키젤 클리어 젤의 장점, 뚜껑 오픈이 두 가지 방법이 편하다. 그리고 슬림 라이너 4번 이용해서 올릴 거예요. 뚜껑에서 너무 간편해요. 이게 먼지 들어가지 않아서 안심. 듬뿍 떠주시고 요 위에 올려주세요. 이렇게 면적이 넓은데 올리실 때는 그냥 저희 8번 미들 라이너 이용해서 하시면은 붓 두께가 더 두껍거든요. 이게 요거는 이제 넓은 면적 채우실 때 되게 편해요. 이렇게 그냥 요 윗부분 같은 경우는 쭉 올려주시고 넓은 면적 하실 때 편하겠고, 요 위에 같은 넓은데 요런 데는 요걸 이용해서 올리시고, 이렇게 좀 세밀한 데 들어가신다? 그러면은 세밀한 데 하실 때는 요 슬림 라이너 4번 이용해서 올리시면 돼요. 그리고 한 번에 팍 올리고 싶으시잖아요. 그럴 때 두께감을 확 쌓고 싶으실 때는 보통 미들 라이너보단 슬림 라이너로 뜨셨을 때 개인적으로 잘 되더라고요. 두께감 확 주시고 싶으실 때. 요 위에 쪽은 살짝 두께감을 덜 줄 거예요. 밑에 쪽에는 이제 조금 더 입체감을 주기 위해서 많이 떴었고요. 이렇게 꿀 떨어지는 느낌으로, 꿀 흐르는 느낌으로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이 상태로 큐어 들어갈게요. 이러고 딱 쓰실 때 딱 뚜껑 닫아버리고 먼지 들어가지 않아 안심. 이렇게 잠깐이라도 쉬는 시간 있을 때 그냥 뭐 이렇게 손 바르시다가 그냥 툭 치세요. 이렇게만 쳐도 뚝 닫혀요. 열 때는 이렇게 여시고 이렇게 톡 치기만 해도 닫혀요. 먼지 들어가지 않게 조심해서 하시고, 네, 큐어 한 개 나오잖아요. 한 번 더 올려줄 거예요. 두께감을 확 주기 위해서. 이 위쪽은 두께감을 한 번, 좀만 주려고 살짝만 덮었어요. 근데 이제 밑에 쪽에 흐르는 느낌 확 주기 위해서 밑에 쪽은 좀 더 두껍게 듬뿍 뜨셔가지고, 경우에 따라서는 3코트까지 올리셔도 괜찮아요. 근데 저는 2코트 정도에 괜찮을 것 같네요. 여기도 살살살살 올려주시고, 그리고 덩어리젤 하실 때 주의점이 있는데 흐르지 않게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너무 많이 올려놓으면 그게 퍼지면서 흐르거든요. 한 번에 두께감을 많이 올리시는 것보다는 천천히 나눠서 여러 번 올리시는 게 좋아요. 큐어 들어갈게요.
그리고 저희 이제 아까 전에 블랙 팁 2번 설명을 드릴게요. 요 2번 같은 경우에 일단 저 블랙 30번을 깔았잖아요. Two coat. 저는 항상 미경을 좀 닦는 주의라서 미경을 한번 닦고 들어갈게요. Leveling 너무 좋다. 보이시나요? 링 라이트 이거 비치는 거. 요거 같은 경우는 저희 오로라 젤 2번 이용해가지고 쉐입을 잡아주세요. 잡으실 때 그냥 뭐 이렇게 약간 이렇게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이런 느낌으로 잡아주시고 빈 부분 채워주시고 약간 이렇게 물결 흐르는 느낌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자석 이용해서 약간 살려줄 거예요. 아이고. 이렇게 하면 이제 금방 올라와 버리죠. 이건 기법에 따라서 움직이니까 뭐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 살리셔도 되고 죽이셔도 되고 이렇게 다 살리시고 전 다 살려서 올라갈게요. 이렇게 하면 없어지고 이렇게 하면 보이고 기법에 따라 다르니까 이렇게 나온 게 있잖아요. 이제 이 상태에서 저는 조금 두께감이 좀 부족한 것 같은데 하시면은 한 번만 더 올릴게요. 이 두께감이 확실히 살았잖아요. 이 상태로 큐어 들어갈게요. 이렇게 나온 거에다가 이제 잠시만요. 이렇게 나온 거에다가 이제 오로라 19번을 덜어줄 거예요.
네, 이렇게 나왔고요. 여기다 이제 top으로 마무리할 거예요. top젤을 하실 때 여기 전체 다 덮어버리시잖아요. 그러면 요게 이렇게 엠보 느낌 나는 입체 아트가 사라지잖아요. 그래서 키젤 프리미엄 top 이용해가지고 팔레트에 덜어주세요. 팔레트에 덜어주시고 저희 미들 이 두께감이 좀 있잖아요. 요런데 면적 채우기 좋으니까 미들 라이너 8번을 이용해서 올려줄게요. 프리미엄 top 이용해서 꿀 있는 부분 감싸주세요. 그러면 이제 아트를 이제 큐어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윗부분은 광이 나고 아랫부분은 꼽은 top 때문에 색감이 죽어 있어서 더 입체감이 들거든요. 입체감을 줄 때 보통 위에가 광이 나고 아래가 광이 안 나면은 이제 더 입체감을 훨씬 잘 주거든요. 혹시 질문사항 있으신가요? 그리고 35분에 저 이제 세 번째 메인 아트인 꿀벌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말벌 그리고 싶었는데 좀 너무 무섭게 생겨서 꿀벌로 바꿨어요. 이 상태로 여기다가 이제 아까 전에 키젤 오로라즈 19번 이용해서 벌집 모양 그릴 거예요. 이렇게 선 하나, 선 하나, 여기다 선 하나, 선 하나, 그 다음 여기다 또 선 하나, 여기다가 선 하나 이용해가지고 벌집 모양 만들어 줄 거예요.
다시 또 여기다가 선 하나, 선 하나. 벌집 같은 거 그리실 때 한쪽부터 채워나가시는 게 좋아요. 여기다 선 하나, 안쪽부터, 아니, 뭐야. 내가 기준점 잡은 데부터 이렇게 이용해서 여기도 선 하나, 선 하나. 그리고 여기 또 안에다가 선 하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못 그리셔도 문제가 없는 게 저희한테는 수정이 가능해요. 잘못 그렸을 때 저희 키젤 AB6번 잭팟 브러쉬 이용해서 퓨어스톤 묻혀가지고 쓱 지워주시면 돼요. 보통 이제 수정하시는 걸 부끄러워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수정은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숙제는 부끄러운, 아, 뭐야. <laughs> 그 수정은 부끄러운 게 아닌 게 이제 나중에 이걸 그냥 지나치시잖아요. 그럼 이제 그 부분 퀄리티가 떨어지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더 큰 부끄러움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수정하시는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이렇게 선 하나 또 하나 그려주시고 여기다 또 선 하나 이렇게. 그리고 끝에 마무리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냥 이렇게 닫아버리세요. 그냥 이렇게. 벌집 그리실 때 그냥 천천히 천천히 하나씩, 안에서부터 하나씩 이렇게 하시면은 벌집 완성. 이 상태로 큐어 들어갈게요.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벌집 바탕 그 30번으로, 쿤젤 30번으로 밑바탕 깔아주고 그냥 블랙팁 위에다가 그 벌집 바로 위에 부분 말씀하신 건가요?
요 위쪽은 오로라 젤 2번 이용해서 채워줬어요. 그 다음에 오로라 19번 이용해서 해줬고요. 안에는 어떤 컬러 쓰셔도 상관없어요. 그냥 뭐 쿤젤이나 이런 거 약간 주황색 깔으셔도 이쁜데 저는 좀 더 눈에 튀기 위해서 블랙을 썼기 때문에 오로라를 깔아줬어요. 이렇게 나왔으면은 요거는 이제 저희 풋탑 이용해서 마무리 해줄 거예요. 보통 근데 저는 이렇게 아트 하시면은 마무리 하실 때 꼭 그거 하시길 바랄게요. 오버레이를 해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렇게 프리미엄 top 발라서 마무리. 네, 그리고 이제 저희 세 번째 꿀벌 아트 들어갈 건데 40분 되면은 한 번만 말씀해 주세요. 저희 스프링 젤 3번 이용해서 one coat 해줄 거예요. 저희 스프링 젤 같은 경우에는 색감이 파스텔 톤인데 되게 또 예뻐요, 이게. 이름이 스프링 젤이라 해서 굳이 봄에만 쓰실 필요는 없어요. 진짜 색감이 너무 예뻐갖고 아직도 손님들이 권해드리면 너무 좋아하는 색감? 이렇게 one coat 해줄게요. 이렇게 큐어해서 나왔잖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 마그네틱 글리터이기 때문에 또 각 이제 내가 준 기법, 자석을 어떻게 줬냐, 뭐 요렇게 여기서 줬냐, 뭐 여기서 줬냐에 따라서 이렇게 보는 각도마다 벌집이 확 보였다가 살짝 보였다가 기법에 따라 달라져요. 요것도 마무리를 하겠습니다.